현대 전투 헬멧의 외형은 단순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기술이 숨겨져 있습니다. 케블라와 폴리에틸렌 복합 소재로 제작된 외피는 경량화와 강도를 동시에 추구합니다. 카모플라주 패턴은 전장에서의 은신을 돕고 다양한 부착물 거치대는 기능성을 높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비밀은 이 겉모습 아래에 있습니다. 과연 어떤 기술이 우리 병사들을 지키고 있을까요? 전투 헬멧을 절단해보면 다층 구조의 놀라운 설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의 단단한 외피 아래에는 충격 분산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층은 폴리우레탄 폼으로 만들어져 충격 에너지를 흡수하고 분산시킵니다. 그 안쪽에는 cushioning 시스템이 헤드밴드와 연결되어 있어 착용자의 머리에 완벽히 맞춰집니다. 이렇게 층층이 쌓인 구조가 외부의 치명적인 충격으로부터 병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고속 카메라로 촬영한 실험 영상을 보면 총알이나 파편이 헬멧에 충돌할 때 놀라운 현상이 발생합니다. 다층 구조가 순간적인 충격파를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피가 첫 번째 방어선으로 관통을 막으면 내부 충격 흡수층이 남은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물리학적으로 이는 충격 에너지를 넓은 면적에 분산시켜 국부적인 손상을 최소화하는 원리입니다. 바로 이 기술이 수많은 병사의 생명을 구해왔습니다. 실제 전투에서 헬멧은 그 가치를 입증해왔습니다. 한 병사의 헬멧은 적의 파편을 막아내며 생명을 구했고 다른 경우에는 총알의 직격을 견뎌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현대 전투 헬멧은 두부 외상 사고를 70% 이상 감소시켰습니다. 헬멧 표면의 충돌 흔적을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어떻게 다층 구조가 충격을 분산시켰는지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험실 데이터를 넘어 전장에서 검증된 생존 기술입니다. 전투 헬멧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헬멧에는 AR 디스플레이 통합, 생체 신호 모니터링 시스템, 심지어 자가 치유 기능을 가진 소재까지 연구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단순한 강철 헬멧에서 현재의 복합 소재 헬멧을 거쳐 미래에는 스마트 생명 보호 시스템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핵심 목표는 변하지 않습니다. 바로 병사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전투 헬멧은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과학과 기술의 집약체이자 생존의 상징.